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산 노트북은 마이크로 서피스. <laughs>
다시. 자, 하나, 둘, 시작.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새로 산 노트북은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세븐 프로 세븐 <laughs> 어떡해. 어, 왜? 어, 프로. 아, 어떡해. 못하겠어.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새로 산 노트북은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 세븐 십 세대 아이 파이브, 용량은 이백오십육 기가에 팔 기가 램입니다. 제가 오늘은 홍콩의 전자제품 상가인 포트리스라는 데를 갔다 왔어요. 제가 여기서 뭐를 샀냐면요. 짠! 재택근무를 하다가 너무 답답해서 결국엔 제가 샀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언박싱을 할 거예요. 그리고 프로모션을 해서 키보드를 공짜로 받았어요. 펜은 이십 퍼센트 세일을 해서 샀습니다. 이게 검은색인데 한국에는 회색밖에 없다고 들어가지고 일부러 검은색을 했어요. 제가 좀 희소한 거를 좋아해서 한번 언박싱을. 제 예산이 한 백오십만 원 안에서는 꼭 사자 이런 거였는데 딱 적당한 가격으로 프로모션을 하고 있는 거예요. 홍콩 달러 한 구천육백 불에 이거랑 이거랑 같이 살 수 있고, 가장 좋은 거는 제가 노트북으로 이제 제 개인적인 일도 해야 되고 회사에서는 태블릿으로만 일을 할 수 있는데 이게 태블릿과 노트북을 같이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어가지고 샀어요. 키보드가 매우 가볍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유에스비 A랑 B가 적혀져 있는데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지만 열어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자석처럼 두 개가 탁 붙여지거든요. 이렇게 들고 다니면 태블릿으로 쓸 수 있고, 이거 어떻게 하지? 이렇게 놓으면 노트북처럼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두, 무거운 상자가 두 개가 더 들어있어요. 여기는 아, 충전기가 있네요. 이게 홍콩에서 사서 홍콩식 충전기예요. 아, 그리고 펜은 파란색 펜을 샀어요. 펜이 이렇게 옆에 딱 붙습니다.
제가 그 안에도 열어봐서 막 어떤 성능이 있는지를 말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걸 정말 잘 모르는 편이거든요. 어, 일단 카메라가 있어요. 카메라를 언제 쓸지 모르겠는데 카메라도 있고 한번 전원을 켜볼게요. 근데 문제는 전원 버튼이 어디 있는지를 찾아야 합니다. 원래 삼성 거에는 전원 버튼 여기 있었거든요. 전원 버튼이 아, 찾았다. 뭐지? 오! 제가 이런 전자기기에 한국어가 세팅돼 있는 거를 정말 오랜만에 봐요. 그리고 이거는 터치가 됩니다. 태블릿 칠, 팔, 구, 오. 그리고 제가 막간 이용해서 펜을 블루투스에 연결을 한 상태입니다. 이거를 오, 저는 오른손잡이고요. 클릭했어요. 오. 오늘 언박싱이란 걸 처음 해봤는데 너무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새로운 좋은 거를 사면은 몇 번 더 시도를 해볼 거예요. 안녕!